문재인 퇴진! 문재인 퇴진! 경제 참사! 경제 참사! 문재인 퇴진! 문재인 퇴진! 좌파 독재! 좌파 독재! 문재인 퇴진! 문재인 퇴진! 한미동맹 강화하여 김정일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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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애국당과 함께 좌파 독재 정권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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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오실 분은 항상 집회 준비를 해주시느라 제일 고생이 많으신 분이고요. 대한애국당에서 해박한 역사 지식으로 당원 교육을 받고 계신 대한애국당 교육연수원장이십니다. 조승철 원장님을 큰 함성으로 맞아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민족의 최대 위기는 6.25 기습 남침이었습니다. 그때 전 세계 유엔과 미국이 도와줬기 때문에 오늘날 기적을 이뤘습니다. 그런데 2016년 10월 24일 날 기습 정보 내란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난수표 방송이 무엇인가 하니 성경이 텍스트입니다. 구약성경 몇 페이지 몇째 줄 그러면 팍! 그 다음에 띠띠띠띠띠띠 하면은 그 다음에 금! 그 다음에 띠띠띠띠 하면 그 다음에 뭐죠? 해! 그 다음에 띠띠띠띠 하는 거예요? 하! 야! 박근혜 하야라는 난수표로 기습 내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런데 태극기 집회가 있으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하야를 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투쟁했다고 바로 탄핵을 사실상 마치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습 내란 사태도 미국과 유엔과 전 세계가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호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습 남침하고 한 달째 이승만 박사께서 이렇게 태극기를 가지고 전 세계에 외쳤습니다. 일평생 가슴에 품었던 태극기를 꺼내들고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도와달라고 전 세계에 호소했습니다. 부담 좀 주세요. 네, 부담 좀 주세요. 네, 이렇게 이 장면이 얼마나 위대한지 금박으로 만든 장면이 있습니다. 금박 사진 주세요. 네, 이렇게 금박으로 이 태극기를 들고 도와달라고 오셔서 유엔 20명이 도와줬습니다. 그러면 그때 영어연설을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영상 주세요.
날마다 이게 미대산이야, 이가.
달라집니다. 그럽니까? 아니, 이게 전번에 어제보다 많이 달라졌어요. 사람들이 많이
사람들이 젊어졌지.
그리고 다 뭉쳤어요. 근데 이야, 이런 글쎄, 아유, 막 정신 나가겠다, 그치? 예.
정신 나가겠다.
<laughs> 세상에. 나라가 이게 뭡니까, 나라 꼴이. 네?
이게 잘 사는 나라가.
문재인 잘못해서 경찰들이 고생한다! 대통령 잘못 뽑아 경찰들 고생합니다! 경찰 여러분! 대통령 잘못 뽑아! 요즘처럼 잠 이렇게 자보긴 처음이라.
어?
예? 수요일날에 그저 그거 있잖까. 시청에 가서 막 쳐들어가서 그러면 야단치는데. 예.
스트레스 풀렸어요.
예, 그때 있잖까, 예. 박근혜 대통령 그거 있잖까. 치마저리 붉은색. 근데 그게 또 그 우리 박근혜 대통령 이렇게 됐단 말이야. 같이 지금 막.
그렇습니다. 그하고 도랑동에 임지연 씨.
그 여자애. 예, 막 소리치고, 예, 둘이서. 예, 막 쫓아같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랬죠?
맞아. 나는 그때 없었는데 유튜브 봤어.
예.
앞에 있었어.
그렇습니다. 우리는 안에 쳐들어가 있었어요. 봤어요, 안에. 안에 들어가서. 제일 처음에 경찰들 조금 왔을 때 막 밀고 우리 야다 싸냈어요, 막. 그때 유튜브를 아예 왔단 말이야. 막 싸냈어, 경찰하고. 경찰이 발이 막 타대. 예, 내려가라고. 요, 얼마 살고 다 저를 놔둔 것들 기분 좋게 들어가네. 정말 다 왜 기분이 안 쓴다. 그 사람들은 힘 안 쓴단 말이야, 이거. 예, 우리는 악을 쓰고, 악을 하고, 그 사람들이 힘을 안 쓰고. 우리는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그다음에 막 쓸어오더라만. 여기 경찰이 딱. 여기 막 들어가. 딱 예. 그냥 사부들이 나와서.